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FIDE 그랑프리가 또 굉장히 재밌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경기 하나를 꼽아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는 미국을 대표해서 이제 경기하고 있는 레본 아로니안이 어, 독일의 이제 어린 그랜드마스터, 지금 열일곱 살인 어, 빈센트 케이모를 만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아로니안이 경기를 이 포로 열었고요. 자, 경기는 카로칸으로 들어갑니다. 자, 흑이 씨 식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디 파이브로 일단 중앙에 대한 싸움을 일단 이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폰이 교환되면서 어, 초반부터 이제 서로 간에 세미 오픈 파일을 갖게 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어, 백은 지금 세미 오픈 이 파일을 갖게 됐고요. 흑은 세미 오픈 씨 파일을 갖게 됐죠. 지금 폰이 서로 간에 대치가 된 상황이니까 중앙에서의 어, 일단은 그 이제 점유율은 공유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서로 간에 이제 폰 구조가 조금 달라지는 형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전반적인 경기 양상이 좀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폰 구조가 변했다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의 좀 이제 전략이 좀 일정 부분 결정이 되는 건데, 백은 이제 여기 이 파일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파일과 이 킹 사이드 쪽의 경기를 집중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제 공격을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흑은 어 지금 semi open C 파일을 이용해서 이쪽 퀸 사이드 쪽에서 minority attack 이런 식으로 이제 확장하면서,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폰이 부족하긴 하지만 지금 이 퀸 사이드 쪽에 또 약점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폰을 전진시켜가지고 일단 자신이 좀 공간 우위를 갖게 되는 어, 퀸 사이드 쪽에서 경기를 풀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대략적으로 이 폰 구조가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딱 확실하게 백이 이 상대 킹 사이드 쪽을 공격하기가 쉽고, 이제 반대로 흑은 이 상대 퀸 사이드 쪽을 공격하기가 쉬운, 자, 그런 어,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폰 구조에서 이제 가장 좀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여기는 이 밝은색 비숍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조를 봤을 때 백의 비숍들은 전개하기가 좀 매우 좀 쉬운 편인데, 그러니까 흑의 이 밝은색 비숍은 이 폰이 딱 이 식스까지 올라가고 나면 밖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얘가 지금 활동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한테 좀 주도권이 넘어가게 되는, 자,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카로칸 이제 플레이어들은 이제 카로칸 그 오프닝 또 주요 개념 중에 하나가 이 밝은색 그 비숍이니까, 그러니까 얘를 이제 어떻게 빼낼 것인가, 이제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로니안이 이 폰 구조 만들어지자마자 그래서 비숍을 디 쓰리 칸에 배치를 하죠. 자, 이거는 이 밝은색 비숍이 어, 빠르게 나오지 못하게 막겠다라는 의도예요. 보시면은 지금 두 칸 모두 다 일단 막혀져 있는, 자, 그런 상황이죠. 자, 나이트가 전개되고요. 에이치 쓰리까지 갑니다. 자, 이거는 더더욱 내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렇게 전개되고 나면은 비숍이 이제 핀에 걸면서 얘가 나오게 될 거란 말이죠. 이러면 이 식스 했을 때 이제 흑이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 여기 있는 비숍은 어, 나이트를 그냥 핀에 거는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렇게 빙글 돌아와가지고 상대가 이, 퀸, 이 킹 사이드 쪽 그 이제 흑이 이제 캐슬링 했을 때 이 킹에 대한 공격을 또 막아주는 또 그런 역할도 해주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 쓰리로 이 비숍이 나올 수 없게 일단 막았다라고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이 비숍을 어떻게 전개할까에 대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이제 가장 좀 많이 선택되는 부분이, 어, 이제 지 식스 하면서 이렇게 이제 피앙케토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어두운색 비숍이 나가야 되는데 이 식스를 하게 되면 비숍의 대각선이 막히니까 이제 비숍을 다른 쪽으로 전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선택을 이제, 어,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흑이 비숍을 에프 파이브 칸 이렇게 전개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뭐 가령 여기 나이트가 전개되고 뭐 여기 나이트 나오고 뭐 이제 캐슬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딱 에프 파이브 오게 되면 이제 교환됐을 때 흑이 이 더블 폰이라고 하는 이제 폰 약점을 갖게 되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 이 포 칸을 좀 이제 나이트의 전초기지로 활용해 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룩이 지 파일 배치되면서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뭐 더블 폰 약점이긴 하지만 지금 이 폰들이 다 또 이제 그 밝은색 칸에 배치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밝은색 칸에 대한 컨트롤을 이제 해줄 수 있기도 하고, 지금 어두운색 비숍도 건재하기 때문에 뭐 큰 약점이라고 보긴 힘들어요. 그러니까 비록 지금 킹사이드가 약해지긴 했지만 흑은 어차피 캐슬링을 이쪽으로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지금 지 파일로 상대도 공격하고 나이트 전초기지 잡고 이제 이런 식의 경기를 또 이제 운영할 수 있는 것도 뭐 하나의 이제 뭐 그 이론적으로 좀 개발되어 있는, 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런 식의 선택도 하는데 일단 케이머는 좀 다른 접근 방법을 보여줬어요. 일단 나이트부터 먼저 전개하고요. 자, 그 다음 나이트가 비 포로 갑니다. 이거는 상대 비숍을 일단 때려잡고 그 다음에 자신의 비숍을 에프 파이브 칸에 배치를 하겠다는 의도죠. 지금 뭐 씨 쓰리라든지 다른 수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뭐 퀸이 나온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는 당장은 어 이제 안 되는 자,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은 비숍을 다시 한번 움직여야 되는데 요건 이제 백 입장에서도 어 기분이 어 이제 나쁠 테니까 일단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좀 이제 만들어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이트부터 씨 쓰리 칸에 먼저 전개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흑은 어 이제 피앙케토 준비합니다. 요거는 이제 비숍 잡고 나서 자신의 비숍을 이제 에프 파이브 칸 전개를 하겠다는 거죠. 자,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일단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에이 식스부터 합니다. 어, 요거는 지금 당장에 이 비숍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자신의 비숍 딱 에프 파이브 이제 갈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퀸 체크 당하면서 이제 비 세븐 폰을 잡히게 돼요. 그러니까 요거부터 일단 에이 식스로 일단 먼저 막아두는 자, 그런 상황이고, 어, 그리고 요런 폰 구조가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흑은 이제 세미 오픈 씨 파일에서 상대를 압박을 할 거거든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비 파이브로 확장하는 게 또 하나의 이제 좋은 전략이 되니까 일단 에이 식스부터 해두는 자, 그런 상황이에요. 자, 캐슬링 마무리했고요. 이제 비숍 갑니다. 그러니까 흑은 이 비숍을 지금 자, 당장에 잡을 수도 있는데 상대가 뭐 에이 쓰리를 한 것도 아니고, 게다가 지금 이 비숍이 어디 도망가는 거, 요거는 지금 수를 소모하는 거고, 이제 백이 사실 기물전개 자체가 꼬이게 되는 거니까 뭐 비숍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두르지 않고 일단 요 긴장 상태만 유지를 합니다. 자, 룩이 이 파일에 배치가 됐고요. 자, 여기서 캐슬링 합니다.
자, 비숍까지 지 파이브 칸 일단 전개가 되는 자, 그런 상황이니까 자, 곧장 상대 비숍을 잡아내는데, 여기서 지금, 어, 아로니안의 선택이 굉장히 좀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큰 고민하지 않고 바로 이거를 폰으로 잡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더블 폰을 일단 갖게 되는 건데, 이거는, 어, 이 경기 주도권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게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이 폰 구조를 유지하고 싶다면은 그냥 퀸으로 잡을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에 이제 비숍 전개 이렇게 나오면서 퀸이 한번 공격당하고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씨 투 폰에 대한 압박도 같이 들어가게 되죠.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흑이, 어, 룩을 이제 씨에잇 칸 뭐 배치하고 비 파이브 밀고 나오면서 이 퀸 사이드 쪽에 공격을 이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백도 물론 지금 이 파일에 대한 공격과 게다가 지금 나이트가 좋은 자리 잡고 있긴 한데, 요거는 이제 서로 지금 그러니까 맞서 싸우는, 그러니까 서로 지금 좀 이제 서로 치고받는 이런 경기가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아로니안이 이 경기 주도권을 일단 위해서 이제 더블 폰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블 폰이 생기게 되면은 이건 구조적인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걸 통해서 백이 뭘 가져가냐면, 그 앞서 제가 이 그 중앙에서 일단은 그 카로칸에서 서로 폰이 교환됐을 때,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나오는 그런 이제 경기 양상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흑은 이제 이 식사 할 거고 백은 이제 씨 쓰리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경기가 진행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그 폰 구조가 있었을 때 얘기예요. 근데 지금 교환되고 나니까 폰 구조가 바뀌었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 지금 세미 오픈 C 파일이 아니라 그냥 오픈 C 파일이 됐습니다. 이거는 흑이 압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이거는 백도 지금 오픈 파일 룩 배치하고 나면 상대 퀸 사이드 쪽에서도 공격을 해줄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파일에 대한 압박도 있고, 게다가 지금 이쪽 퀸 사이드 쪽에서도 백이 좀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요거는 어, 지금 경기 양상 자체를 좀 변경시키는 자, 그런 결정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 그럼 좋은 것만 있느냐? 그건 또 아닌 게, 이게 나중 가고 나면 또 약점으로 드러나거든요. 특히나 지금 뒤에 있는 디 쓰리 폰이, 그러니까 그 이제 퀸 사이드 쪽 그 백의 주도권만 상쇄가 되고 나면 비숍이 나와가지고 공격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지금 뭐 하나가 지금 묶일 수밖에 없는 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단기적인 공격 주도권을 위해서 일단 좀 장기적인 그 구조적인 약점을 좀, 어, 내줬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은 이 퀸 사이드 쪽에 공격을 집중을 할 겁니다. 지금 퀸이 뭐 비 쓰리 오게 되면 상대 폰 구조 공격할 수 있거든요. 지금 가령 비숍을 이렇게 전개한다, 이렇게 되면은 드디어 이 비숍에 대한 그 이제 전개 문제를 해결을 하는 건데, 근데 이제 퀸이 이렇게 딱 비 쓰리 딱 오고 나면은 지금 중앙 폰과 또 비 세븐 폰 이쪽에 대한 압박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건 꽤나 또 부담이 되는 자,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케이머가 자신이 먼저 나갑니다. 그러니까 상대 퀸이 오는 거 일단은 좀 막기 위해서 일단 자신 먼저 나가가지고 상대 폰 두 개를 공격을 해요. 어, 지금 이 두 가지 폰 모두 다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사실 포크 전술이 들어가는 거고, 뭔가 흑이 폰을 하나 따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아로니안은 이 이후에도, 어, 계획이 있었죠. 그냥 나이트가 뒤로 빠져가지고 여기는 중앙 폰을 지킵니다. 자, 이러면은 비 투 폰을 상대에게 내주겠다는 건데, 근데 이거는 독이 든 폰이에요. 그러니까 독이 든 폰이기 때문에 이제 잡으면은 이제 흑이 어 좀 곤경에 처하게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왜냐면 이걸 잡게 되면 이제 백이 어떻게 경기를 풀어가냐면 나이트가 에이포 딱 떠나면서 퀸을 공격하고요. 그러면서 여기는 또 이제 어 퀸한테 지켜지는 칸이니까 상대 공격 이 위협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이트가 뒤로 나오면서 또 이 세븐 폰을 공격했기 때문에 지금 백이 어 상대 이 중앙 중앙에 대한 공격과 게다가 이 퀸 사이드 쪽에 대한 공격을 이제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뭐 여기서 예를 들면 뭐 퀸이 이제 뒤쪽으로 빠진다, 빠져가지고 이 세븐을 지킨다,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딱 비 식스 칸 들어가면서 이제 룩과 비숍에 대한 공격 동시에 넣어주고요. 지금 룩은 또 비에잇 칸을 못 갑니다. 왜냐면은 여기 어두운 칸들이 좀 약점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기물, 어, 잃는 거를 이제 두고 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지 않고 뭐 이제 퀸이 뭐 비포로 도망간다, 이렇게 되면 룩이 비원에 오면서 이 semi open file도 잡고요. 그러니까 퀸이 도망가고 나면 여전히 나이트는 비식스 칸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 어, 흑의 이 퀸 사이드 쪽에 어두운 칸들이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식스하고 비파이브가 빠르게 못 나왔기 때문에 이 어두운 칸들이 좀 약해져 있는데, 이거를 이후에는 뭐 이제 퀸이 디투 와가지고 비숍 에프포 딱 하게 되면 이 어두운 칸 잡고요. 룩이 이제 씨 파일 들어가서 씨 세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지금 흑도 어두운색 비숍이 있긴 한데 얘는 지금 다른 대각선에 있어요. 그러니까 퀸 사이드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대각선에 있으니까 얘가 지금 이 어두운 칸들을 좀 커버할 수 없는, 자, 그런 그림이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케이머가 결국 이제 비투 폰을 잡아내지 못하고 여기서 이식스로 일단 폰을, 어, 지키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는 이제 이 밝은색 비숍을, 어, 전개하기가 더 힘들어졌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비숍이 지금 이 대각선으로 나갈 수가 없고, 얘는 이제 뭐 이제 디 세븐 경유해서 뭐 비파이브로 이제 전개가 된다거나 이렇게 일단 이동을 해야 돼요. 자, 나이트가 곧장 에이포 가면서 상대 퀸을 공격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씨 파이브 칸도 전초기지로 잡아갈 수 있습니다. 자, 퀸이 일단 빠져나오니까 퀸 디투로 이제 어두운 칸 잡아가려는 준비를 하죠. 자, 에이파이브 하면서, 어, 이제 상대가 이렇게 딱 비숍으로 이 퀸 공격했을 때 이제 퀸 교환하면서 경기 풀어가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퀸이 교환된다 그러면 이게 백이 가지는 이 퀸 사이드 주도권이 많이 상쇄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나이트에 대한 공격도 들어갔고, 나이트가 이제 침투한다고 해봐야 지금 에이 파일이 열렸기 때문에 룩이 에이식스 타고 올라오면서 나이트 한번 위협하고요. 뭐 후에는 룩이 이제 씨식스 들어가면서 이 오픈 파일 일단 흑이 좀 잡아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도 되겠죠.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제 결과적으로 이 백이 더블 폰을 가졌다라고 하는 게 이제 엔드게임에서 조금 약점으로 드러나게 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그냥 룩 씨원으로 그냥 무시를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이제 퀸 교환하자고 나오게 됐을 때 요건 이제 백이 좀 잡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교환하고 나이트가 딱 비식스 들어가면 이 비숍에 대한 공격이 같이 들어가니까 룩이 에이식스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비숍이 잡히는 거고, 이제 룩이 비에잇 칸 이렇게 피해, 피해서 이 비숍을 지킨다 그러면, 어, 아까 봤듯이 여기 비숍이 에프포 이제 돌아오면서 룩에 대한 공격을 넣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퀸 교환을 바랄 수가 없는 상황이고, 자, 비숍이 이동해서 상대, 어, 나이트를 공격하려고 해요. 지금 흑 입장에서는 얘가 좀 골칫거리인 비숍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기물과 교환을 하는 거는 좋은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당연히 백이 그거를 받아주지 않겠죠. 자, 여기서 나이트가 씨 파이브 이동하면서, 어, 전초기지를 잡아갑니다. 자, 흑이 비 식스를 하면서 나이트를 공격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나이트가, 어, 뒤쪽으로 좀 도망을 가야 될 테고, 도망갈 수 있는 칸은 뭐 비 쓰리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나이트가 이렇게 뒤로 가게 되면, 어, 흑이 좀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제 오픈 파일에서 이제 룩 배치하면서 싸워줄 수 있고, 또 비숍이 비 파이브 칸 배치되면 상대 이제 약점을 공격을 해줄 수 있는 건데, 근데 아로니안은 여기서 이 주도권을 놓칠 생각이 없었어요. 자, 비숍 에프 포를 사이스로 넣어가지고 퀸에다가 공격을 한번 넣고요. 자, 퀸이 도망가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씨 세븐 칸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연계 공격으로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만들죠. 자, 이거는 그러니까 상대의 나쁜 그 기물을 자신의 좋은 기물과 교환을 이제 시키는 건데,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제 근거는 이 다음 수를 일단 자신이 또 공격적인 수를 둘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뭐 흑이 뭐 퀸이나 나이트로 잡았을 때 이렇게 되면 이제 룩이 딱 씨 세븐 칸 들어가면서 이 오픈 파일을 완전히 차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수, 그러니까 소극적으로 나이트가 어, 나 교환하기 싫어 하고 뒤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이거는 룩이 딱 배치되면서 이제 오픈 파일에서 이제 흑이 이제 교환들을 만들게 될 거예요. 이거는 백의 룩이 좀 침투하기가 이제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나이트가 이 상대 비숍을 잡는 게 굉장히 이제 탁월한 수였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백이 이제 오픈 파일을 잡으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룩 doubling을 어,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퀸 사이드 쪽에서 주도권을 지금 백이 놓치지 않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이죠. 자, 룩이 와서 오픈 파일 싸움 해주려고 하는데 백이 곧장 이제 doubling 하게 되면 교환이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백이 이제 룩을 일곱 번째에 넣을 수가 있겠죠. 자, 퀸까지 와서 공격하지만 백도 기물이 있어요. 자, 퀸까지 오면서 일단은 이 룩을 수비를 해줬고요. 자, 왕창 교환이 되고 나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어, 백의, 어, 이제 주도권이 좀 확실해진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유일한 오픈 파일이 여기 하나뿐인데 이거를 백이 침투를 했고, 게다가 지금 흑의 기물들의 활동성이 꽤나 묶여있는 자, 그런 모습이죠. 지금 나이트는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비숍도 이 대각선이 지금 이 나이트와 폰에 의해서, 어, 좀 이제 수비가 되고 있는 자, 그런 모습입니다. 자, 룩부터 좀 수비적으로 배치되면서 나이트를 일단 지킬 수밖에 없고요. 나이트가 좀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도록 나이트가 지키는 폰에다가 압박을 겁니다. 어, 게다가 지금은 오픈 파일을 내주긴 했지만 지금 나이트가 걸려 있어가지고 룩이 뭔가 이제 반격을 위해서 이동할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킹이 와가지고 빨리 나이트를 지켜주고, 어, 이제 좀 바통 터치를 해야 되는 건데, 근데 그것도 당연히 이제 아로니안이, 어, 놔주질 않습니다. 자, 비숍 곧장 들어가면서 체크 한번 넣어주고 나이트까지 끌어옵니다. 어, 지금 흑의 나이트가 없어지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비 식스 폰이, 어, 잡히게 되면서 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고, 게다가 나이트가 떠나게 되면 지금 이쪽에 체크당하고 뭔가 discovered attack의 가능성까지도 생기거든요. 자, 그러니까 비숍을 이용해서 일단 잡아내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흑이, 어, 이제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는 이제 상황까지 이르게 되죠. 어, 그래도 이제 마지막으로 좀 노려볼 수 있는 거는, 어, 이제 한 번 정도 discovered attack을 허용을 해도 나이트가 좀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면 뭔가 이제 백의 이 기물들 이제 좀 위협할 수가 있는데, 이러면 이제 체크 한번 당하고 나서 요 discovered attack에 폰을 하나 더 뺏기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킹이 숨고 나면은 어차피 지금, 어, 백도 이걸 이제 수비하면서 수를 써야 되고, 이제 흑이 여기는 이제 폰 잡아내면서 뭔가 좀 반격의 기회는 잡아볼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케이머 선수가, 어, 이제 룩부터 먼저 좀 이제 활동적으로 배치한다고 룩 씨에잇을 두게 되는데, 그러니까 요게 좀 이제, 어, 마지막 그 기회를 좀 놓쳐버리는, 자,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왜냐면은 백이 딱 디포를 두게 되면 이제는 나이트를 활동적으로 쓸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집니다. 왜냐면은 지금 나이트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사라졌거든요. 게다가 지금 이쪽으로는 가는 칸들이 전부 다 잡혔고, 어, 뒤로 가는 칸들은 전부 다 또 이제 어두운 칸이에요. 이건 비숍한테 공격당하는 칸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흑은, 어, 오픈 파일 잡았으니까 뭔가 룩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근데 이게, 어, 그렇지가 못한 게, 그러니까 룩 체크 한번 넣고 공격을 한다 그래도 이게 백이 룩 에이 세븐 딱 이동하게 되면 이 백 랭크에서 문제가 생겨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움직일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요게 좀 치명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어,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 일곱 번째 잡았으니까 뭔가 폰을 잡고 싶은데 이거는 지금 뒤쪽에서 체크 한번 당하게 되면은 나이트를, 어, 영락없이 이제 뺏겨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러니까 지금 룩이 이 마지막 그 백 랭크를 수비하기 위해서 지금 떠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나이트도 움직일 수 없고 룩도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백한테 이제 충분한 시간이 있다는 거고, 이제 그 시간 동안에 이제 킹을 이용해서, 어, 경기를 이제 잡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상황으로 돌아오면 이 디포를 내주고 나서부터 이제 흑한테는 좀 가망이 없어졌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킹이 왔다 갔다 하지만 이거는 사실상 의미가 없고요. 룩이 그냥 에이 세븐 가버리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의 룩이 움직여도 얘가 폰을 못 잡아요. 그러니까 지금 비쓰리로 아예 공격을 하는 건데, 어, 너 잡을 테면 잡아봐라 라고 지금 그 <laughs> 상대를 지금 어, 이제 좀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그 폰을 잡히게 되면 또 이제 뒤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나이트를 잡아내고 이거는 백이 경기까지, 어, 승리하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룩이 체크하지만 얘는 어차피 여기서 떠날 수가 없고, 자, 그러면 그 시간 동안에 이제, 어, 아로니안이 이 킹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다른 약점 하나를 더 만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숍과 룩 이렇게 이용해서 지금 한쪽에 약점을 만들어 놨고 지금 흑의 기물들을 묶어놨거든요. 자, 그러-, 그러니까 이제 반대쪽에서 약점을 하나만 더 만들게 되면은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승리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킹부터 이동하고요. 체크는 그냥 막아버리면 되고, 지금 킹이 움직일 수 있는, 자, 그런 칸들은 일단 없긴 한데 요거는 폰이 있기 때문에 폰을 이용해서 이제 뚫어버릴 수가 있죠. 여기서 지금 잡게 되면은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폰들 전부 다 잡아낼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G폰과, 어, 이제 이용해가지고 요건 이제 백이 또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 입장에서는 상대가 잡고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킹이 오지 못하게 최대한 막아야 되는데, 어, 백한테는 또 충분한 폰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왔다 갔다 하는데 요거는 뭐 사실상 이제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부 다 올라가고 교환해주고 딱 지 파이브 올라가서 이제 상대 폰 구조에 균열을 만듭니다. 지금 폰 잡히게 되면은 이렇게 되잡고서는 또 이제 G폰을 잡는 거고, 이러면 이제 흑은 폰 구조를 닫아야 되는데, 어, 이걸 또 부셔낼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여기서 아로니안이 에프 파이브 탁 올리면서 이제, 어, 경기를, 어, 이제 잡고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어, 지금은 이 폰 잡히는 거 혹은 이제 폰 전진하는 거를 전부 다 지금, 어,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자, 그럼 얘를 잡아야 될 텐데 이렇게 잡게 되면은 통과한 폰이 생겨가지고 이 G폰이 이제 경기를, 어, 이제 잡아낼 거고, 자, 그렇지 않고 여기는 이 폰을 잡는다. 이렇게 되면은 폰이 탁 올라가면서 나이트를 공격하고, 이거는 이제 흑이 나이트를 잃을 수밖에 없는, 어, 게다가 뭐 체크메이트까지도 막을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지금 뭐 나이트가 어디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뭐 이렇게 뭐 비에이 칸 이동한다 그러면 룩이 훅 돌아가가지고 지금, 어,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게 되고, 요거는 또 이제, 어, 어, 흑이 막아낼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에프 파이브 이제 돌파, 어, 이용하면서 아로니안이, 어, 승리를 따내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어, 이번 그랑프리에서 아로니안이, 어, 지금 C조에 속해 있는데, 어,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어, 이제 그 그룹에서 한 명만 지금 그 녹아웃 토너먼트 진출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룹 예선을 뚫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데, 어, 아로니안이 지금, 어, 그 이제 그 진출에 좀 한 발짝 다가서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어, 그랑프리는 체스닷컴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아래 링크에서 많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어, 다른 체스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